안녕하세요. 아드삼티비 첫째입니다. 설날 연휴 잘 보내셨죠? 오늘은 소소하게 제가 명절에 장본 것들을 공유해보려고 해요. 저희 가족은 차례를 지내지 않고 친척들 모두 모여서 식사를 하는데 이십 명 가까이 모이다 보니까 대용량 음식을 하게 됩니다. 제가 어떤 걸 샀는지 같이 가보실까요? 아드삼의 명절 장보기 시작합니다. 가장 먼저 산 아이템은 돼지고기 다짐육 백 그램 칠백십구 원, 가격 정말 좋아요. 돼지고기 혼합육인데요. 코스트코의 돼지 다짐육은 매일 테스트를 해서 지방 함량 십이 퍼센트 이하를 유지해주니까 너무 기름지지 않아서 좋아요. 이 점 이 킬로그램를 만 육천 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. 더 많은 용량도 있는데 전 연휴에만 쓸 거라 이 정도가 딱이더라고요. 코스트코는 소고기, 돼지고기 두 가지 다짐육이 있고요. 소고기는 백 그램에 천백구십구 원, 지방 함량 십 퍼센트를 유지해줍니다. 돼지고기랑 비교해보니까 육색이 붉은색이죠. 이런 다짐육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서 번갈아가면서 쟁여놓는 아이템이에요. 사오자마자 김치볶음밥을 해먹어서 요만큼이 비었습니다. 이렇게 분홍색의 돼지고기 다짐육을 보시면 선홍색으로 참 신선한 편인데요. 먼저 이 정도만 잘라서 이게 한 근 정도 되는 분량이에요. 얜 동그랑땡을 만들 겁니다. 기본 밑간 해주고 미리 준비해둔 채소 넣고 섞어주면 금방 반숙이 완성되죠. 채소는 양파, 당근, 대파, 버섯만 넣었어요. 이렇게 맛깔나게 붙여주면 사 먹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맛이라 전 늘 만들게 되더라고요. 꼬맹이가 요리 수업에서 배워온 햄버거를 만든다고 해서 패티 만들고 소스 만들어서 어린이 햄버거도 만들었습니다. 간장이랑 설탕만 넣은 패티인데 심플하니 맛있더라고요. 나머지는 깻잎전도 만들고 만두도 만들어서 풍성하게 다 썼습니다. 다음은 갈비살. 꼬돌한 식감을 좋아해서 자주 구매하는데요. 백 그램당 이천사백사십구 원으로 찜이랑 구이용으로 활용하려고 구매했습니다. 보통 이, 삼 킬로그램 육, 칠만 원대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. 미국산 초이스 등급이고요. 제가 고른 건 다른 애들에 비해서 그나마 기름이 적은 아이로 골랐습니다. 이 점 칠 킬로그램 육만 칠천 원이에요. 랩을 벗기면 이런 고기가 두 팩이 들어있어요. 결도 잘 보이고 기름도 그나마 적은 거라 그래도 잘 골라온 것 같아요. 지금도 많은데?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 정도면 상품입니다. 겉에 있는 기름은 제거해 주시고 근막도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 사실 저는 근막의 꼬돌함이 좋아서 대충 벗깁니다. 먼저 반을 자른 다음에 또 반을 잘라주시면 기름을 제거하기가 쉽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결 반대로 어슷 어슷 썰어주시면 손질 완료입니다. 구워 먹고 쪄 먹고 신나게 다 먹었어요. 남은 고기는 냉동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. 차례는 지내지 않지만 전을 안 먹으면 서운하잖아요. 그래서 손질된 냉동 흰다리 새우살을 구매했습니다. 육십 마리 만 오천사백구십 원, 베트남산 흰다리 새우 백 퍼센트입니다.
가격 너무 좋지 않나요? 소비기한은 이 년이고요. 열어보면 이렇게 두 팩으로 냉동새우가 들어있어요. 껍질도 벗겨져 있고 꼬리는 붙어 있습니다. 팩채로 흐르는 물에 해동하시면 돼요. 정말 깨끗하고 탱탱합니다. 머리는 제거가 되어 있고 제 손가락 길이 정도로 꽤 튼실합니다. 정말 손질하기가 너무 편해서 감동했어요. 크기도 좋아서 그냥 데친 다음에 샐러드 위에 올리셔도 좋습니다. 소금 후추 밑간해서 맛있는 전을 부쳐주면 정말 부드럽고 고소한 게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좋더라고요. 이번에 가장 인기 있는 전이었어요. 새우하가우 세일에서 만 천구백구십 원. 가격 좋죠. 지난번 사다 둔 거 다 먹어서 세일하길 기다렸는데 오늘이 그날입니다. 전분피 쫄깃하고 내용물도 실해서 우리 집 인기 간식 쟁입니다. 롯데 의성마늘햄 일 킬로그램 팔천팔백구십 원. 돼지고기 함량이 구십일 퍼센트로 높아서 맛있거든요. 감자 샐러드에 넣을 거라 구매합니다. 달걀을 많이 쓸 예정이라 동물복지 인증계란 육십 개 만 오천팔백구십 원. 난각번호 이 번 달걀로 넓은 케이지 내에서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닭의 달걀입니다. 다른데 다 먹어봐도 유기농 무항생제 쓸 거 아니면 코스트코 달걀이 가장 낫더라고요. 소비기한은 한 달인데 저는 그 안에 다 먹는 편이에요. 감자 샐러드에 넣을 깐 메추리알 일 킬로그램 육천사백구십 원. 정말 편해서 종종 구매하는데요. 그냥 먹고 샐러드에 넣고 장조림도 하면 금방 드실 수가 있습니다. 후식으로 먹을 추억의 요구르트 무려 사십 개에 삼천육백구십 원, 한 개에 구십이 원이에요. 소화도 되고 냉동실에 얼려 먹으면 꿀맛인 거 아시죠? 본비 견과류가 풍성한 쌍화차 시즌 상품인데 세일 기다렸어요. 한 박스 육십 개 사천 원 세일해서 만 오천구백구십 원. 저희 엄마 너무 좋아하셔서 시즌 쟁여템입니다. 오뚜기 자른 당면 일 킬로그램 구천오백구십 원. 지난주까지만 해도 팔천 원대였는데 아, 그래도 오뚜기 당면 일 킬로그램는 코스트코가 가장 쌉니다. 지퍼백이라 보관도 편하고 한 시간 불렸다가 기름 코팅 해주신 다음에 프라이팬에 약불로 오 분 볶았다가 만드시면 절대로 불지 않는 잡채 완성입니다. 백설 소갈비 양념 두 통에 육천오백구십 원. 이것도 세일 쟁여템인데요. 사실 예전엔 양념도 다 만들었는데 양념 반이랑 양파, 사과, 배즙이랑 같이 넣으면 끝내주더라고요. 명절 다가오면 꼭 세일하니까 그때 사두면 아주 아주 쏠쏠한 아이템입니다. 이상 저의 명절 장보기를 마치겠습니다. 맨날 아이템 이겁니다 소개하다가 여러분들이랑 도란도란 이야기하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뭔가 마음이 찡긋하네요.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아이템으로 돌아올지 기대해 주시고요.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!